어떻게 하면 차용증이 증여로 인정이 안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지 이제 정리를 딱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탕! 절세사냥꾼 택스헌터 김도연 세무사입니다. 제가 원래는 절세미남 김도연 세무사를 써왔었는데 이게 절세미남이라고 하는 단어가 아무래도 절세가 들어가다 보니까 너무 많은 세무사님들이 쓰고 계시더라고요. 뭐 아시다시피 제가 절세미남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뭐, 뭐가 좋을까? 뭐가 좋을까 하다가 어, 사냥꾼, 왠지 절세 사냥꾼이라고 하면 절세를 사냥하는 사람, 이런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택스헌터 라는 명의로 유튜브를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제가 칠, 팔월 동안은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유튜브를 업로드를 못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좀 이제 여유가 좀 생겨서 다시 이제 택스헌터로 인사를 드릴 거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자, 택스헌터로서 뭐가 이제 첫 번째로 어떤 영상을 준비할까 곰곰이 생각을 하던 도중에 구월 칠일 날 아주 뜨끈뜨끈한 부동산 대책이 나왔죠. 당연히 세무사로서 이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오늘은 어 구월 칠일 날 발표됐던 부동산 대책 중에 어떤 면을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어떤 정보를 드릴지 제가 오늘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세요. 자, 그 제목은 주택공급 확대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이게 뭐 이제 전반적인 내용을 보면 이제 뭐 주택을 어떻게 뭐 이제 공급을 하겠다 이런 내용들이 전반적으로 담겼는데요. 세금 내용은 사실은 담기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게 삼십구 페이지에 보면 삼십구 페이지에 보면 이제 이제 우리가 뭐 기획부동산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런 허위 매물 이런 거 하지 말아라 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국가가 어떤 식으로 이제 대처를 할 건지에 대해서 약간 경고성으로 나와 있는 게 있거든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이제 우리가 자금 출처를 이제 확실하게 이제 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불법 의심 사례에 대해서 세무조사를 하겠다라고 이제 고가주택, 예를 들어서 이십억 이상, 이게 사실은 조금 우리 국민들한테 좀 이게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오해를 좀 불러일으킬 수 있는 금액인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십억 이상이라는 이 말이 이십억 이상만 신고가 거래에 대해서 법인자금 유용 의심 거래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집중조사 및 뭐 탈세 혐의자에 대해서 세무조사를 강화하겠다라는 내용인데요. 이거 이십억 이상만 된다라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세법상 고가주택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십이억 원, 이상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뭐 이게 그렇다고 또 십이억 원 이상인 것만 또 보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제 뭐 이게 탈세가 일으킬 만한 모든 금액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대출이 육억 원으로 또 묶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뭐 그 이상에 대한 거래에 대해서는 아마 불법 의심 사례가 발견되는 즉시 세무조사를 하겠다, 이런 내용이 담겨 있고요. 이어서 보면 뭐 취득자금의 흐름과 원천을 추적하여 가족, 친인척 등에게 차입금 위장 증여, 법인 자금 유-, 부당 유용 여부 등 세금 탈루를 철저하게 검증을 하겠다라고 얘기했죠. 그 다음에 최근 삼 개년 동안 뭐 삼백칠십여 건의 세무조사를 거쳐서 세금을 추징했고 삼천여 건에 대해서 채무 상환 여부 등 사후관리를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즉 이상거래를 이제 부동산을 더 묻겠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가 들어와서 이제 세금으로서는 이제 부동산을 잡겠다, 잡지 않겠다라고 포부를 했는데 이제 뭐 주택 공급을 하면서 글쎄요, 저는 과연 그 세금으로서 집값을 잡겠다라는 말이 과연 지켜질까? 라는 의문이 좀 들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러한 뭐 조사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자금 출처 투명성 제고를 위한 기반 강화를 위해서 자금 조달 계획서를 그 개정을 했고, 그 다음에 제출 의무 확대까지 이렇게 해서 집중적으로 보겠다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요거 우리 뭐 국세청 홈페이지라든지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거든요. 그 내용에 대해서 그 확인을 해보시면 되고, 제가 오늘 왜 이걸 갖고 왔냐면 저는 여기에서 좀 집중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 바로 요 차입금 위장 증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가족 친인척들에게 차입금을 위장한 증여는 무조건 잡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한테 정말 상담을 많이 하시는 분들 중에 가장 큰 비율이, 비중을 차지하는 부분이 이거 부모님한테 차용증을 쓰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 이거 증여세 안 내도 되는 거 아니냐 라는 질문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오늘 이거를 과연 우리가 가족으로부터의 차용증이 과연 이게 이제 증여가 아닌 차용으로 인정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요건들이 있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만 잘 들으시면요, 만약에 내가 집을 사거나 아니면 뭐 어떤 부동산을 살 때 부모로부터 아니면 혹은, 혹은 뭐 친인척으로부터 돈을 빌리려고 할 때 이제 국가에서는 아예 차용을 인정을 안 하고 증여로 보겠다라고 이제 엄포를 거의 놓는 거잖아요. 과연 어떤 정도를 지켜야 우리가 이제 이상 없이 차용증으로 인정을 받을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제가 먼저 판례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 이게 심사증여인데요. 이제 심사 청구를 들어간 부분인데 이제 좀 따끈따끈하죠. 이게 내용을 보면 어 일단 기각이 됐어요. 심사 청구에서는 기각이 됐는데 이게 지금 뭐 행정소송까지 진행을 하고 있나 봐요. 근데 이제 내용을 보니까 청구인이 제출한 쟁점 차용증은 차용 일자 등 구체적인 내역이 없고 또 사후적으로 작성한 문서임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이거는 차입하였다고 보지 않고 증여로 받습니다. 근데 대부분 다 이렇게 해요. 왜냐하면 부모님과 이제 뭐 자식 사이에는 차용증을 웬만하면 작성을 안 하다 보니까 이미 일단 증여를 받아요. 일단 이미 증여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가서 어, 차용증 쓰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판례에서 보세요. 무조건 이런 거 잡아냅니다. 사후적으로 이제 작성한 차용증 같은 경우에는 이런 판례 태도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절대 인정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 사후적으로 작성을 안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럼 사후적으로 어떻게 작성을 안 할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자, 이천십칠 년도 우리 신판례를 한번 갖고 와봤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차입으로 일단은 봤습니다. 아버지한테 증여를 받았는데, 그러니까 차입을 했는데 차용증을 썼겠죠. 그랬는데 이제 아버지 나오고 아버지 나오고 이제 뭐 그 나머지는 다 차치하고 결국엔 차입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런 판례들을 보면서 아, 이렇게 하면 이런 것들을 놓치지 않으면 우리가 이 부모와 차용증을 작성을 했을 때 정말 차용으로 보겠구나라는 걸 추측할 수 있겠죠. 여기서 보면은 어, 약정에 따라서 이자를 진짜로 지급을 했대요. 아버지 통장에다가 이제 이자를 지급한 거예요. 어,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아, 차용을 하고, 진짜 이건 실질은 차용이어야 됩니다. 다만 여기에서 전제 조건은 무조건 차용이라는 가정이에요. 진짜 아, 내가 정말 아빠한테 돈을 빌린 거야. 나 이거 진짜 아빠한테 갚을 생각이야 라는 전제 조건에서 이게 시작이 돼야지. 근데 그거를 국세청이 안 믿어주잖아요. 그 안 믿어주는 걸 믿게 하기 위한 게 어떤 것들이 있는가를 보는 거지, 애초서부터 증여면은 이런 것들을 다 아무 소용 없습니다. 애초서부터 증여면요, 이게 결국엔 나중엔 추징이 돼요. 뭐 이런 짓을 해도 결국엔 나중에 만약에 이 차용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돈을 안 갚거나 이러면 이런 것도 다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정말로 차용이로, 차용이다 라는 전제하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어떻게 했길래 이자를 지급을 했길래 이자를 지급을 하니까 우리가 차입금으로 받잖아요. 요 사례에 대해서 우리가 결론이 어떻게 났는지 조금만 더 자세하게 한번 볼게요. 자, 과연 어떻게 했길래 차용으로 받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봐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차용증을 작성을 했대요. 그쵸? 차용증을 작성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약정에 따라 이자를 지급을 했네요. 그쵸? 그리고 이 차용증이 뭐다? 사후적으로 작성된 것이 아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일단 차용으로 봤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정리를 해볼게요. 자, 사후적으로 차용증이 써져 있는 건 인정이 안 되죠. 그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자를 지급하면 된다. 일단 두 개까지는 우리가 알았잖아요. 이 두 개만 하더라도, 이 두 개만 하더라도 우리가 증여가 아닌 차용으로 볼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걸 추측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사실은 이게 법에 나와 있는 건 아닙니다. 법에 어, 차용증을 이렇게 쓰면 우리가 증여로 보지 않습니다 라고 나와 있지는 않아요. 우리가 법에만 나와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거 법대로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법에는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어떤 것들이 필요하냐면 이런 식으로 판례 등을 통해서 해석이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전 판례와 이렇게 인용된 판례를 총 합쳐서 어떻게 하면 차용증이 증여로 인정이 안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지 이제 정리를 딱 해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첫 번째, 사후적인 차용증은 인정이 안 되죠. 차, 차, 사후적인 차용증은 인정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사후적인 차용증이 아니다라는 걸 우리가 입증을 해야 되거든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차용증을 써요. 그러니까 사후적 차용증이 아니라 진짜 돈을 빌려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일자에 차용증을 씁니다. 그리고 뭘 하냐? 최소한 공증을 받아놓으세요. 공증을 받아놓으면 거기에 날짜가 땅 찍힙니다. 그러면 우리가 국세청에다가 이제 입증할 자료에 이 차용증을 주면 아, 이건 사용, 사후적인 차용증이 아니다 라는 걸 인정받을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 실질적으로 이자를 지급을 해야 됩니다. 아까처럼 여기서 이제 실질적으로 이자가 지급됐다라는 점을 봤을 때 이거는 차용이다 라고 이제 판단이 나왔죠. 그쵸? 실질적으로 지-, 이자를 지급을 합니다. 여기에서 마지막 쐐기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딱 쐐기 뭐냐? 바로 원천징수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이자를 지급을 하면 우리 아빠나 엄마가 어떤 소득이 생기죠? 이자 소득이라는 게 생겨요. 이자 소득에 대해서도 소득세를 원천 징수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비영업대금, 은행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제 은행이 아니기 때문에 돈을 빌려주는 행위가 이제 부모님은 은행이 아니기 때문에 돈을 빌려주는 행위가 영업이 아니에요. 영업이 아니기 때문에 비영업 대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십오 퍼센트 지방소득세 이 점 오 퍼센트까지 해서 이십칠 점 오 퍼센트를 떼가지고 우리가 매달 십 일에 신고를 하는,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그 소득세에 대해서 원천징수를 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요 세 개만 완벽하게 이루어진다라고 하면은요, 이거 차용으로 무조건 봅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무조건 봐요. 왜냐면 국세청에서도 야 이거 증여야, 야 이거 증여야 라고만 주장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우리가 이렇게 증빙 자료를 냈는데도 불구하고 증여라고 주장을 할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진짜 차용하기 위해서 이만한 이자를 지급을 하는데, 물론 이 이자도요, 막 너무 막 시중은행 이자보다 너무나도 싸면 안 돼요. 너무나도 싸면 안 됩니다. 너무나도 싸면 안 되고 그냥 적절 수준의, 수준의 그 이자율로 해서 이자를 주면 돼요. 우리가 이제 사 점 육 퍼센트 정도? 이게 이제 당좌대출 이자라고 하는데 뭐 이 정도만 떼가지고 우리가 이제 줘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정도, 너무 막 무이자, 무이자로 주게 되면 그것도 이제 증여로 보게 될 여지가 좀 있습니다. 아, 이거 얘기하다 보니까 또 하나, 한 가지 생각난 게 있는데, 어, 어떤 분은 얘기해요. 아, 이거 이억까지만 빌리면, 이억까지만 빌리면 무이자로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해요. 아, 이거 무이자로 해도 돼요. 해도 되는데 이게 뭐냐면 이자 부분에 대해서만 증여세가 안 나오는 거예요. 이자 부분. 우리가 증여세법에 나와 있는 게 뭐냐면 이 이자 같은 경우에는 저가로 이자를 줬을 때 이게 천만 원, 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증여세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역으로 산출을 했을 때가 이제 이억 천만 원인가 그래요. 이 이억 천만 원이면 이제 무이자로 가능하냐? 라고 물어보시는데 이거 안 돼요. 이자 부분에 대해서는 증여세 부분이 안 나올 수 있지만 이 이자 증여 안 하면, 이자를 지급 안 하면 이 이억 자체가 증여세 과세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아 이억 빌리면 무이자니까 이건 증여세 신고 안 해지 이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부, 그 부모 자식 간의 차용증을 어떻게 하면 이게 진짜로 차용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이게 판례를 통해서 알아보니까 좀 더 쉽죠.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반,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이걸 듣고 제 영상을 듣고 이게 이제 차용증을 무조건 그냥 본인 스스로만 작성하면 안 돼요. 제가 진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차용증이라도 이런 걸 작성을 할 때는 반드시 세무사님과 함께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세무사님은 이런 이제 세금적인 문제가 나중에 추후에 발생이 되면, 근데 이제 같이 팀을 이뤄가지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같이 진행을 하다 보면 나중에도 다 대응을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제 영상만 보시고, 너무나도 유익하지만, 너무나도 유익하지만 제 영상만 보시고 쓰시면 안 돼요. 반드시 세무사님과 함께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상 절세사냥꾼 택스헌터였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세금을 억울하게 국가에 뺏기지 않는 그날까지 저 절세사냥꾼 택스헌터는 늘 공부하고 연구하고 탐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